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뉴스 나나입니다. 오늘도 업비트가 서버 점검 중이라 빗썸으로 소개시켜 드려볼게요. 3,938원, 지금 XRP가 0.7% 상승 중입니다. 지금 XRP 61선 바로 아래에서 걸쳐 있는데요. 가격도 많이 회복했죠. 그리고 4,000원 돌파까지 이제 얼마 안 남아있는 시점입니다. 거래량도 지금 따라주고 있는 흐름이어서 일부러 눌러주는 세력성 매도만 아니면은 이 흐름 그대로 무난하게 위로 열릴 수 있는 자리입니다. 다른 알트코인들도 분위기가 나쁘지 않은데요. 전체적으로 시장이 살아나고 있는 느낌 분명히 있습니다. 안쪽 주요 기술적인 흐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좋아요는 꼭 좀 한 번씩 정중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베이스 CEO 암호화폐 시장 구조 법안 입법 체계 90% 완료. 코인베이스 CEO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암호화폐 시장 구조 법안 클래리티 입법 체계는 이미 90% 완성이 됐다라고 밝혔다. 그는 셧다운 상황에서도 민주당과 공화당 상원의원들 모두 법안 통과를 위해 노력 중이다. 현재 양당 간의 의견 차이보다 합의된 내용이 훨씬 많다. 완성되지 않은 10% 문제는 주로 디파이에 집중되어 있다라고 밝혔다. 앞서 민주당의 상원의원은 22일 암호화폐 시장 구조법안에 대한 원탁회의를 진행한다라고 밝힌 바 있다. 지금 미국에서는 암호화폐 시장 법안을 만드는 작업이 거의 끝났다라고 밝혔는데요. 코인베이스 CEO가 직접 밝힌 내용이죠. 전체 틀 중에서 지금 90%가 완성이 이미 정리가 됐고 남은 10%만 합의를 하면 된다라고 하는데요. 셧다운 때문에 국회가 멈춘 상황에서도 민주당이랑 공화당이 이 부분만큼은 빠르게 합의를 하려는 분위기다라고 합니다. 네, 법으로 정리가 된다라는 것은 결국 시장에 제도권 자금이 들어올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건데요. 네, 여기서 원초적으로 클래리티 법안이 도대체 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암호화폐가 증권이냐 상품이냐 아니면 그냥 자산이냐 이거를 딱 정리를 해주는 법이에요. 지금까지 코인이 증권인지 아닌지 SEC랑 기업들이 계속 싸웠죠. 그런데 리플도 그 싸움 한복판에서 빠져나왔었는데요. 그런데 이 법이 통과가 된다라면은 어떤 코인이 증권이고 어떤 건 코인이 아니다. 그 기준이 명확하게 생기는데요. 그럼 뭐가 달라질까요? SEC라든지 CBDC가 자기 마음대로 그런 판단을 못 내립니다. 기업들도 법적 리스크 없이 당당하게 코인을 발행이 가능해지는 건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기관들이 안심하고 코인에 투자를 할 수 있게 돼요.
결국 이거는 시장이 큰 돈이 들어올 수 있는 길을 명확하게 열겠다라는 겁니다. XRP처럼 법적 분쟁을 겪었던 코인들은 수혜를 입을 가능성이 커지죠. 그래서 지금 이 Clarity 법안이 그냥 법안 하나가 생기는 게 아니라 코인 시장 전체를 뒤흔들 수 있는 중요한 키라고 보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SEC 쪽에도 의미 있는 발언이 하나가 나왔는데요. ETF 승인 절차 더 빠르게 진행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힌 겁니다. 지금은 정부 셧다운 때문에 행정이 멈춰있는 상황인데도 시장 감독은 계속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내부 혁신 ETF 프로젝트들도 지금 처리할 수 있도록 체계를 바꿨다라고 합니다. 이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다라면은 ETF 관련 코인들의 흐름이 다시 또 살아날 수 있겠죠. 결국은 지금부터 타이밍 싸움이죠. 그 길은 거의 다 열려놨는데요. Clarity 법안도 지금 90% 완료가 됐죠. 그리고 ETF 승인도 SEC 내부에서 거의 간소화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리플을 비롯한 코인들한테 필요한 거는 이제 실행 하나뿐인데요. 그런데 지금 셧다운으로 모든 결정이 멈춰져 있어요. 정책이라든지 승인, 시장도 지금 일시정지 상태죠. 그럼 상황에서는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움직일 그 시점, 정확히 아는 그 딱 하나인데요. 이 타이밍만 만약에 제대로 잡는다라면은 손실 없이 지금 구간 지켜내고 올라갈 때 힘있게 따라 올라갈 수 있는데요. 가격보다 중요한 거는 타이밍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흐름을 미리 보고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건데요. 그래서 저희 공유방이 존재를 합니다. 기사들도 해외발 소식이다 보니까 국내에서 접할 수 있는 루트가 다양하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 공유방이 존재를 하는 건데요. 저희 공유방 안쪽에서는 이와 같은 정보 초단위로 여러분들에게 셧다운 종료가 언제 될 건지, 금리나 어떻게 방향 잡아갈 건지, 그리고 제일 중요한 ETF 흐름 어떻게 흘러갈 건지, XRP뿐만 아니라 타 코인에 대한 ETF 승인 일정까지도 저희가 초단위로 살펴보고 있으니까요. 그 안에서 대응을 한다라면은 손실 줄여가면서 상승 흐름은 크게 가져가는 투자가 가능해지실 겁니다. 저희 공유방은 영상 하단 아래 보면 더보기가 있는데요. 더보기를 클릭하셔도 되고요. 고정 댓글에 링크 통해 들어가셔도 돼요.
네, 더보기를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이렇게 파란색 링크가 있는데요. 핸드폰으로 보고 계신 분들은 모바일 링크를 클릭하신 후 보내기 눌러주시면 되고요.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전화번호를 한번 써주셔야 돼요. 전화번호 한번 내 답변란에 써주신 다음에 제출 버튼까지만 눌러주시면 저희 공유방 진입이 되는 굉장히 간단한 방법입니다. 링크 클릭하신 후 문자 보내시면은 완료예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금전 요구는 일절 없는 100% 무료입니다. 만약에 금전을 요구한다라면은 사칭일 가능성 높으니까 바로 빠져나오시면 되는데요. 그런데 저희는 그럴 일 없는 100% 무료라는 거 한 번 더 강조드리도록 할게요. 그 안에서는 많은 분들이 만족하시는 1대1 무료 상담도 가능해요. 전문가와 함께 1대1로 단독으로 그동안 막혔던 구간이라든지 매수라든지 매도라든지 타점도 여쭤보셔도 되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게 내 포트폴리오입니다. 지금 XRP뿐만 아니라 160개 ETF 승인 대기 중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 자산을 좀 다시 분배하고 싶다. 어떤 코인에 또 자금이 좀 몰릴 예정인지 명확하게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그 포트폴리오 점검을 무료로 전문가에게 받아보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또 하나 실시간 해외 뉴스, 고래 움직임, 기관 투자자들의 빠른 정보 제공, 저희가 텔레그램방 안쪽에서 여러분들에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게 가장 정보에는 빠른 핵심 포인트죠. 텔레그램방 안쪽에서 카카오톡 받아보듯이 실시간으로 저희가 정보를 초단위로 드리기 때문에 그만큼 대응하는 속도가 빠르겠죠. 영상을 보고 투자를 이어가시는 분들, 이게 해외발 소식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간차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공유방이 존재를 하는 거죠. 네, 국내 투자자분들에게 가장 빠르고 명확하게 정보를 드리는 저희 공유방 안쪽에서 이와 같은 무료로 정보 이어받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고 있으니까요. 좋아요 꼭 좀 한 번씩 정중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요 내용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에 3달러 이하일 때 XRP를 사야 될까요? 라는 기사 내용인데요. 단도직입적인 기사죠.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 XRP가 3달러로 내려왔을 때 지금이 기회냐 아니면은 비싼 거냐에 대한 기사 내용이죠. 한 분석가는 2.5달러도 비싸다. 조정 더 올 수 있다. 이렇게 얘기도 했는데요. 아직 XRP가 국제결제 시장을 완전히 장악한 건 아니고 지금 기대감만으로 너무 앞서 올라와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 분석가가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 말을 했어요. 가격이 지금보다 훨씬 아래로 떨어진다라면은 그때는 사겠다. 즉 완전히 버리는 건 아니다. 시세가 늘리면은 다시 들어올 수 있는 관심 자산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요. 그런데 이런 시선과 완전히 반대되는 분석도 나왔죠. 오히려 지금 가격이 시작점일 수 있다라고 보는 시선이죠. 그런데 그 근거가 꽤 구체적입니다.
바로 설명 이어봐 드리면은 방금 보신 것처럼 어떤 사람은 XRP가 2.5달러도 비싸다. 그런데 또 반대로 어떤 전문가는 8달러, 13달러, 심지어는 27달러까지도 너무 낮다라고 본 겁니다. 이 분석가 프랙탈은 즉 반복되는 패턴을 근거로 지금이 과거 랠리 직전에 흐름과 거의 똑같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과거에도 월간 RSI가 비슷한 위치에 있었죠. 이동평균선 재진입이라든지 슈퍼트렌드 테스트, 피보나치 확장선 같은 이런 모든 전부 그림이 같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전에도 이런 흐름이 나왔을 때 XRP는 수백 퍼센트씩 급등을 했는데요. 그래서 이 사람은 지금이 저점이다라고 확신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결국 데이터와 신호를 어떻게 해석하느냐의 문제고 더 중요한 거는 지금 기관들의 움직임이 바로 어디로 향하는 거가 더 중요하겠죠. 그래서 바로 다음 이야기 짚어보도록 할게요. 기관들이 실제로 XRP를 어디에서 사들이고 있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네, 말만 무성한 게 아니죠. 진짜 돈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보면은 답이 나오죠. 미국의 나스닥 상장 앞두고 있는 에보노스, 이 회사 제가 소개도 많이 시켜드렸는데요. XRP만 사들이기 위해서 만들어진 기업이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중요한 거는 방식이에요. 보통 기관들은 장외에서 몰래 사는데요. 그런데 에보노스는 공식 거래소에서 직접 XRP를 매집을 합니다. 이거는 실제 시장 가격에 영향을 주겠다라는 거죠. 게다가 ETF처럼 월가 투자자들이 이 회사의 주식을 사면은 그 돈이 바로 XRP 매수로 이어지는 구조예요. 이게 계속된다라면은 유통량은 줄어들고 가격은 올라가는 구조가 만들어지게 되는 건데요. 이미 10억 달러 이상 조달 예정이고 SBI 홀딩스라든지 판테라, 크라켄 같은 대형 자금들도 지금 들어와 있는 상황입니다. XRP가 그냥 코인이 아니라 기관의 자산으로 repositioning 되고 있는 신호인데요. 지금 시장은 그걸 눈으로 확인을 하고 있는 중이죠. 이게 끝이 아닙니다. 지금 기술적으로도 지금 위치, 의미 있는 자리죠. 그 얘기 바로 이어가도록 할게요. 네, 지금 XRP는 기술적으로도 의미 있는 자리에 와 있죠. stochastic, RSI도 이거는 과매도가 과도했는가를 보는 지표인데요. 이 수치 역사적으로 저점 수준까지 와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과거에도 이 지표가 지금처럼 바닥을 찍었을 때 곧바로 반등이 나왔던 기록이 반복이 됐던 겁니다. 실제로 확인된 반등률은 94%, 110%, 그 다음에 600%, 126% 한두 번이 아니죠. 그리고 지금이 그 패턴과 똑같은 자리다라는 거죠. 기술적으로는 이미 반등이 시작이 돼도 이상하지 않은 타이밍인데요. 이거를 누르고 있는 거는 정책적인 지금 불확실성이라든지 셧다운 같은 외부 변수 때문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네, 그래서 지금 시장이 조금씩 꿈틀거리고 있는데 멈춘 게 아니라 멈춘 척을 하고 있는 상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기술적 신호는 이미 바닥 끝에 와 있죠. 그리고 기관들은 장애가 아니라 거래소에서 직접 XRP를 매집하고 있는 흐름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구간은 무작정 매수를 하거나 무작정 버티는 자리가 아니라 딱 타이밍만 잡으면 되는 자리인데요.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투자를 하지 않더라도 그 포인트 타이밍만 잡는다라고 해도 여러분들은 단 1%도 남들보다 빨리 출발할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런 흐름 실시간으로 추적을 하고 있는데요. 차트로만 보는 게 아니라 정책 일정이라든지 법안 통과, 기관 유입 타이밍까지 전부 살펴보고 있습니다. 혼자서 너무 고민하는 투자하지 마시고 같이 보면서 판단하는 훨씬 더 쉽고 정확한 투자 이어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공유방은 영상 하단 아래 보면 더보기가 있는데요. 더보기를 클릭하셔도 되고요. 고정 댓글에 링크 통해 들어가셔도 돼요.
네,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파란색 링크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저희 공유방 진입이 되는 굉장히 간단한 방법입니다. 금전 요구는 일절 없는 100% 무료예요. 빠른 정보만이 투자에는 핵심입니다. 1대1 무료 상담, 정보 제공 모두 24시간 실시간으로 전문가가 다이렉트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전달드리고 있는데요. 그만큼 해외발 기사다 보니까 대응 속도가 느릴 수밖에 없는 게 현실이죠. 그런데 저희는 그 갭을 줄여드리는 정보 공유방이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하시고요. 빠른 정보로 다가올 160개 ETF 승인 일정만이라도 받아보신다라면은 여러분들은 수익은 극대화될 수 있는 기회 남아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공유방 문자 한 통 무료로 이용되는 무료 공유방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오늘의 코인뉴스 나나였는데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